이래도 안 갈 건가요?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똑똑한 친구들 그리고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목사님이 왜 이렇게 말씀 제목을 지었는지 이제 알 거예요. 그렇죠? 바로 우리가 이틀 뒤에, 2일 뒤에 바로 우리 여름 성경학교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찍어주시면 감사할게요. PPT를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PPT를 아이고 너무 많이 너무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자, 좋아요. 네, 맞아요. 바로 최고의 코치 예수님. 우리가 이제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인데요. 작년에 우리 작년 여름 성경학교 때 주제가 뭔지 알아요? 알아요? 까먹었어요? 우리 한번 그러면 혹시 몸이 기억할 수 있어요. 몸이 기억할 수 있어요. 여호와 샬롬, 그렇죠, 이거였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최고의 코치 예수님이니까 목사님이 이제 앞으로 2박 3일 동안 목사님이랑 우리 총진 선생님들이 항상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에 이걸 외칠 거예요. 최고의 코치 하면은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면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목사님이 최고의 코치 하면은 예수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엄지척 아시겠죠? 자, 우리 한번 예행 연습. 우리 여기가 수양관이라고 한번 생각하면서 한번 교회가 한번 우리 함성으로 한번 좀 우리 한번 큰 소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코치 예수님! 그렇죠? 아, 너무 작은데. 자, 너무 작은데 어쨌든 성경에 가서 이거를 이제 외칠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이제 엄지척이니까 엄지척. 이제 요거를 조금 더 이렇게 좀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막 이게 검색을 해봤는데 사실 목사님이 이걸 사서 수양관에서 하려고 했어요. 뭐냐면 바로 이거였어요. 이거 뭔지 알아요? 왕엄지. 뭔지 알아요? 이거 손에 끼는 건데, 아, 이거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이거 안 팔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걸 사가지고 정말 성경학교 때 말씀 잘 듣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열심히 한 친구한테 이거 선물해 주려고 했거든요. 딱 그러면 여러분 딱 이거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최고 코치 할 때 저거 끼고 이렇게 하면은 그쵸? 얼마나 이게 멋있을까 했는데 아, 요거 못 구해가지고 목사님 굉장히 속상해요. 속상하고 그리고 어제 우리 선생님들이랑 여름 성경학교 준비를 했어요. 뭐 어떤 준비를 했냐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가서 먹을 간식도 있고, 아, 여러분 참고로 여러분 있잖아요. 이번에잖아요. 마라탕 있습니다. 아, 역시 좋아하죠, 그쵸? 이번에 여러분 마라탕이 있어요. 마라탕이 있는데 어쨌든 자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아, 이거 진짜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뭐가 있냐면 캠프파이어 있습니다. 캠프파이어가 있어요. 여러분 더 대박이가 뭔지 아세요? 이번 캠프파이어 하잖아요. 뭘 구워 먹냐? 아, 그치, 역시 마시멜로 구워 먹을 거야, 그쵸? 그렇죠. 역시 먹을 줄 알아. 여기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 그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요 몇 주 동안 우리가 성경학교 때에 가서 부를 찬양을 배웠잖아요. 그쵸? 내가 바로 뭐요? 교회예요. 그리고 오늘 새로 부른 찬양 세 글자 드려요. 그쵸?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성경학교에 관련된 것들 찬양도 배우고, 그리고 목사님이 나름대로 여러분들에게 약간 호기심 그리고 막 선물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도 하고, 어제 우리 선생님들이랑 같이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이번에 성경학교 어떻게 준비할까 이런 회의도 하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을 목사님이 알려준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학교에 대한 기대함, 기대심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초등부 친구들 혹시 추억이라는 이 단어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아세요? 추억이라는 이 단어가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지나간 일들을 돌이켜서 생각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좀 어렵잖아요. 목사님이 조금 더 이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4학년 친구들은 이제 5개월 뒤면 5학년이 됩니다. 5개월 되면은 이제 소년부로 가고요. 우리 3학년 친구들은 1년 5개월 뒤면, 목사님 1년 더 봐야 돼요. 1년 5개월 뒤에 이제 소년부로 가게 돼요. 자, 그런데 지금 5학년 친구들 있죠. 지금 5학년 친구들이 2024년도 한 1월달, 2월달 있잖아요. 1월, 1월달에 막 초등부실 여기 앞에서 막 끝나고 예배 끝나고 막 기웃기웃거리는 거예요. 목사님은 끝나고 예배 끝나고 저기 항상 뒤에서 여러분들 잘 가라고 인사하잖아요. 그쵸? 근데 저기 바깥에서 5학년 친구들이 이렇게 기웃기웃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물어봤죠. 야, 너희들 뭐해? 하면 하니까 저 잠깐 뭐 누구 선생님 보러 왔어요. 그래? 그래서 목사님도 물어봤죠. 야, 소년부 재밌어? 라고 했더니 초등부가 좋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이 이야기를 왜 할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5학년 친구들이 3학년, 4학년 때 초등부 시절이죠. 초등부 때 그 추억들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잊지 못해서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 이틀 뒤에 뭐가 있죠? 이틀 뒤에 이틀 뒤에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요. 거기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쵸? 친구들이랑도 신나게 놀고, 수영도 하고, 마라탕도 먹고, 그쵸? 캠프파이어도 하고, 마시멜로도 먹고, 영화도 보고, 그쵸? 그렇게 많은 활동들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모든 시간들이 어떻게 되면 추억으로 남습니다. 추억으로 남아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나중에 어른이 되잖아요. 어른이 되었을 때 그 추억들을 얘기할 거야. 우리 진짜 초등부 시절 때, 초등부 때 우리 그때 캠프파이어 좋지 않았어? 야, 우리 그때 진짜 물놀이 진짜 내가 물 먹어서 죽을 뻔했는데 그때 너 기억나? 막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있잖아요. 좋게 좋은 것으로 이제 마음에 남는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게 있잖아요. 나중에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목사님이 하는 말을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 선생님들 있죠. 우리 선생님들 다 여름 성경학교 출신들이에요. 다 겨울 성경학교 출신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목사님이 하는 이 이야기, 여름 성경학교 정말 좋은 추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 성경학교 우리 4학년 친구, 아니 4학년 우리 여름 성경학교 신청한 친구들 있잖아요. 이 남은 이틀 동안 좀 기대함으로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과연 예수님을 정말 만날 수 있을까? 마라탕 맛은 무엇일까? 이러한 기대함이 있었으면 좋겠고, 내가 아직 여름 성경학교에 대한 좀 두려움, 아 엄마 아빠랑 떨어져서 자는 게 난 너무 좀 싫은데 하는 친구들은 한번 용기를 내서 한번 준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을 볼 거예요. 영상을 볼 텐데 여러분 주보 2번의 질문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뭐야, 다시 시작! 그쵸? 그 두 가지의 그 조건이 이제 영상에서 나올 텐데요. 영상 우리 보고 나서 영상을 집중을 잘 해야 답을 쓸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영상 보고 우리 계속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틀어주세요. 자, 마음이, 어이구, 자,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네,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반대로 얘기하면 무엇이냐면 뭐라고요? 마음이 불편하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없다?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중에서 나는 치과를 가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라는 친구 있나요? 나는 치과 가는 게 <laughs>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아, 진짜 행복해요. 치과 가는 게. 너희들은 치과를 가는 게 굉장히 행복하구나. 자, 내리시고, 자, 내리세요. 나는 치과 가는 게 난 너무 무섭다. 아, 너무 싫다. 아, 진짜 막, 그쵸. 손 내리시고, 손 내리세요.
목사님도 있잖아요. 목사님 있잖아요. 이 치과 가는 게 너무 무서워요. 진짜. 그 정말 막 이에 그 윙한 거죠. 그 느낌이 아 진짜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막 만약에 그 치과를 그 가는 날이라고 하면은 그 전날에, 진짜 전날에 막 내일 치과 가야 되는데 하면서 막 걱정과 근심 또 하면서 얼마나 아플까라는 것을 막 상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다시 말해 그런 불편한 마음, 그런 두려운 마음, 그런 근심이 있을 때 행복을 누릴 수가 없다. 그것을 얘기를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두 번째 너무 빠르게 첫 번째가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두 번째를 놓쳤는데, 두 번째 목사님이 알려줄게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대인관계가 원만해야 됩니다. 대인관계가. 이 말이 어려울 거예요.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쉬운 말로 있잖아요. 사람들이랑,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뭐 우리 초등부 친구도 친구 있잖아요. 친구도 있고 동생도 있고 형 언니 오빠 누나도 있고 부모님도 있고 친척도 있고, 그쵸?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랑 이제 친하게 지내는 것인데, 그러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부모님이랑 친하죠, 그쵸? 부모님이랑 친하기 때문에 앙탈도 부리고, 그쵸? 때로는 땡깡도 부리고 내가 그냥 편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잖아요. 내가 필요한 게 있다면 엄마 아빠 나 이거 필요해요 라고 그렇게 편하니까, 관계가 대인관계가 되니까 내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은 목사님이랑 친하나요? <laughs> 자, <laughs> 나는 목사님이랑 친하다고 생각한다. 나는 목사님이랑 친하다고 생각한다. 아, 그래요. 자, 나는 안 친하다. 와, 뭐야 이거. <laughs> 자, 손 내리고. 안 되겠네. 아, 가서 우리 여름성경학교 때 우리 친해집시다. 알았죠? 목사님이랑 물놀이 하면서, 그쵸? 우리 캠프파이어 하면서 우리 좀 친했으면은 좀 좋겠네요. 자, 어쨌든 있잖아요. 이렇게 친하는 것, 이 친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영상에 나온 사람이 오은영 박사입니다. 그쵸? 오은영 박사님이 행복의 기준 두 가지. 첫 번째 뭐라고요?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두 번째, 대인관계가 좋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이야기를 했던 게 무엇이냐면 바로 부귀영화가 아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물어볼게요. 부귀영화가 뭐예요? 부귀영화. 부귀영화는 무엇이냐면 더 잘 먹고 잘 사는 거 맞아요. 돈도 많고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 것, 그러한 상태가 될 때가 바로 부귀영화를 누린다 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목사님은 이 오은영 박사님이 앞에 말한 그 행복에 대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을 때, 아, 이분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돈이라고 얘기 안 했잖아요. 돈이라고. 왜냐하면 우리는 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거 알아요. 하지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행복은 있잖아요. 사실 돈입니다. 돈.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목사님은 틀렸다라고 하고 싶지 않아요. 돈 많으면 행복할 수 있죠. 그렇죠? 행복할 수 있는데, 자, 그럼 만약 이제 물어볼게요. 부자가 많은 나라. 그럼 부자가 많은 나라가 어딜까요? 미국도 어디? 얘기해보세요. 부자가 많은 나라. 뭐 미국도, 러시아. 그리고 또 얘기해봐요. 뭐 사우디, 막 기름, 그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라들이 있을 거예요. 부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부자가 많은 나라는 행복으로도 1등 할 수 있는 나라가 될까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부자가 많은 나라는 그 나라가 행복으로도 1등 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물어볼게요. 급발진 퀴즈입니다. 굉장히 천천히 낼게요. 천천히. 왜냐? 이 문제는 진짜 어렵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1부에서 못 맞췄습니다. 자, 1부에서 못 맞췄어요. 이건 어려우니까 이드림 걸게요. 이드림과 네, 간식 할게요. 자, 급발진 퀴즈 천천히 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시훈이. 땡. 땡. 주호, 수호. 땡. 서원이 있어. 자, 준혁이 어디? 노르웨이? 땡. 자, 힌트 세 글자. 세 글자. 자, 우리 어디야? 도윤이. 땡. 설아. 자, 은우. 멕시코 땡. 시리. 자, 하이리. 스위스 땡. 자, 힌트. 세 글자이고요. 끝에 글자에 드가 들어갑니다. <laughs> 드가 들어가요. <laughs> 드가 들어갑니다. 자, 우리 성현이. 폴란드 땡 아니야. 폴란드 아니야. 자, 우리 친구 검은색. 어디? 정답. 와, 핀란드. 우리 이드림과 가져가세요. 전 세계적으로 행복한 나라는 바로 핀란드입니다. 그러면 물어볼게요. 우리나라는 몇 등일까요? 전 세계적으로 한번 찍어봐 한번. 몇 등? 7등, 6등. 야, 너무 후하다 진짜. <laughs> 자, 손 내리시고, 손 내려. 자, 다 틀렸어. 자, 몇 등이야? 우리나라는 몇 등으로 행복하냐면 바로 50등이에요. 50등. 50등입니다. 여러분 의외죠? 그쵸? 의외죠? 우리나라 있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는 잘 사는 나라일까요? 못 사는 나라일까요? 잘 살죠. 그쵸? 잘 살아요. 여러분 특히 우리는 IT 강국이라 불러요. 특히 와이파이. 혹시 해외 나가본 친구 있어요? 해외? 해외 나가보면 있잖아요. 나가면 있잖아요. 와이파이가 우리나라보다 빠를까요? 느릴까요? 진짜 느려요. 그쵸? 막 속 터져 답답해 죽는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우리나라는 진짜 빠르단 말이에요. 이처럼 다시 말해 우리나라에서 살기 너무 좋아요. 살기 너무 좋고요. 정말 우리나라 잘 삽니다. 그런데 행복은 50이에요. 다시 말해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잘 살고 막 돈이 많고 그게 행복의 기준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물어볼게요. 아까 전에 행복 1위 행복의 나라가 어디라고요? 핀란드예요. 그러면 핀란드랑 우리나라랑 누가 더 잘 살아요? 우리나라가 잘 살아요, 여러분. <laughs> 우리나라가 잘 사는데 핀란드가 1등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핀란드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왜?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렇게 막 미국이랑 막 사우 이렇게 부자인 나라에 비해서 못 사는데 왜 그렇게 행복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아까 목사님 얘기했던 그 얘기를 해요. 저는 편한 게 좋아요. 저는 마음이 편해야 행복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처럼 있잖아요. 행복의 여러분 기준이 있잖아요. 돈이 아니에요. 뭔가 소유를 해야 뭐 행복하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면 충분히 행복할 수가 있다. 이것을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내가 내 손에 돈이 있고 핸드폰이 있고 최신형 컴퓨터가 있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충분히 이 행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사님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고요. 그 흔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도 없어도 행복할 수 있고 공부를 못해도 행복할 수 있는, 다시 말해 그 행복의 시작을 목사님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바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미소. 다시 한번 미소. 여러분 이 행복의 시작은 바로 미소예요. 미소. 웃는 얼굴이라고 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혹시 노홍철 씨 아세요? 노홍철? 노홍철 여러분 모르죠? 아, 모를 거예요. 노홍철 씨 모를 거예요. 지금은 이제 연애 뭐 TV에 잘 안 나오지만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목사님과 20대 시절을 함께했던 그 무한도전. 네, 저녁 토요일 6시면은 항상 무한도전을 목사님 봤거든요. 봤는데 그때 노홍철이 나와서 어쨌든 막 여러 가지 막 얘기했어요. 그 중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노홍철 씨가 이런 얘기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게 비슷한 말이지만 의미가 전혀 다르게 다가옵니다. 뭐냐면 바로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합니다. 다시 보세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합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앞뒤가 바뀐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다시 말해 내가 지금 당장 웃으면은 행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그래요. 우리 한번 혁신이 웃는데 우리 한번 웃어봅시다. 시작! 하하하하하하. 좋아요. 자, 여러분 웃는 게 어색하면 옆에 있는 친구들 얼굴 보면서 웃겠습니다. 시작! <laughs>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자, 급발진 퀴즈. 웃는 얼굴에 뭐 못 뱉는다. 정답. 자, 1드림과 간식 가져가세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갓난 아기의 얼굴을 보면 이거 같다라고 합니다. 갓난 아기의 얼굴, 웃는 얼굴을 보면 이거 같다고 했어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갓난 아기의 얼굴을 보면 이거 같다. 자, 내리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우리 뒤에 우리 방금 뒤돌아본 친구 그래요. 갓난아기의 웃는 얼굴을 보면 뭐와 같다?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텐데. 자, 우리 도윤이 원숭이 아니에요. 자, 우리 설아 뭐라고요? 정답. 우리 1드림과 우리 가져가주세요. 맞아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은 다 어렸을 때 다 천사였어요. 다 천사였습니다. 갓난아기의 얼굴, 그 웃는 얼굴을 보면 천사 같다. 여러분 이처럼 있잖아요. 우리가 사실 웃기만 해도 이렇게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얘기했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구원했어. 그리고 내가 너희를 도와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 행복할 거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행복의 기준의 조건, 영상의 첫 번째 뭐라고요? 첫 번째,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마음이 편안해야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인데 지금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음이 불편한 상황이에요. 왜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었습니다. 광야에. 그럼 광야는 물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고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더운 곳이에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있잖아요. 굉장히 마음에 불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행복을 누릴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불안함들 다 해결해 줄게. 그러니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 편히 가져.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내가 구원해 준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니 너희들은 내 말만 믿어. 그러니 그 행복을 좀 누렸으면 좋겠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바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행복을 누리라고 했는데 불만과 불평을 합니다. 왜 저희들을 애굽에서 꺼내서 왜 이런 고생을 시킵니까? 자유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어리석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했잖아요. 내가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무슨 땅? 가나안 땅으로 내가 인도해 주겠다. 거기서 행복을 누리렴. 분명히 약속을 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장의 그 불편함 때문에 그 행복을 놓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어떤 걸 선택할지. 자, 뭐냐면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일까? 먹을 것도 잘 것도 없지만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 돈 100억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1번, 2번. 자, 2번. 난 2번. 난 100억이 좋다. 나는 100억이 좋아. 나는 100억. <laughs> 나 내리고 나는 아무것도 그래도 하나님이 난 좋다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자, 손 내리시고요. 자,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잘 들으세요. 목사님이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초등부 친구들 행복에 대한 기준이 뭐라고 했죠? 아까 전에 영상에서 첫 번째 뭐라고요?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 두 번째 뭐라고요? 대인관계, 다시 말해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랑 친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물어볼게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이랑 친하나요? 하나님이랑 친해요? 그럼 다행입니다. 영상 마지막에 온영 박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아이 보폭의 걸음을 맞추지 않는 엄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엄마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친구는 우리 엄마인데 라고 막 그렇게 한 친구가 있었는데, 자, 어쨌든 하나님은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이라고 봅니다. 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보폭을 맞추시는 분일까요? 맞추지 않는 분일까요? 맞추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저기 멀리서, 저 멀리서 우리 초등부 친구한테 야, 빨리 와. 지금 뭐 하고 있어? 너가 나의 보폭을 맞춰야지. 내가 너의 보폭을 맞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보폭, 우리의 그 걸음걸이가 서투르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그 보폭을 맞춰서 걷는 분이십니다. 왠지 아세요? 왜?
우리한테 행복한 사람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번 우리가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런 연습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 함께 걷는다, 하나님과 친해지는 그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이 말씀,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 말씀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